오 부. 시간이 지나 나는 전역을 했고 몇 년 후 우연히 친구들과 있던 술집에서 옆자리에 있던 김현우를 만났다. 반갑다, 현우야. 그때 그 일에 대해서 조금 물어볼 게 있어. 김현우는 이미 취해 있었다. 그때 왜 그랬어? 내가 너를 구해줬는데 왜 내가 밀었다고 한 거야? 김현우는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.
하하, 오랜만에 봐도 아직도 어리버리하네 이 자식. 지난 일이니까 솔직히 말해줄게. 왜 그랬냐면 그냥 한 거야. 그냥 싫었는데 신병 주제에 선량한 척, 착한 척.
나는 믿을 수 없었다.
맞아. 그냥 재밌더라고. 네가 억울해하는 거 보는 게 꿀잼이었다고. 사실 네가 밀지 않은 건 나도 알아. 근데 그게 뭐 어때? 어차피 증명할 수도 없잖아.
그 순간 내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다. 십칠 년 동안 나를 괴롭힌 그 억울함이 그저 그의 소소한 재미였다는 것이. 김현우는 내 표정을 보더니 킥킥 웃었다.
왜? 때리려고? 쳐볼 테면 쳐봐.
나를 괴롭힌 것이 그저 재미였다니. 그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건 응징뿐이었다. 여러분이라면 김상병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막장일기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어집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막장일기의 다음 편을 만듭니다.